예, 곧바로 나왔습니다. 여기가 산복도로 전시관입니다. 요 밑으로 조금 내려가면 168계단 나오고요. 지난번에 여기 한번 왔었는데, 잠깐 들렀다 가죠. 어차피 집이 가까워지니까 마음이 좀 편안해지긴 하네요. <laughs> 아이고, 다른 때 같으면 또 일정 마치고 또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또 오고 해야 되기 때문에 조금 쫓기는 마음이 있었는데, 지금은 쫓기는 마음은 전혀 없죠. 시간이 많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어차피 내부에서는 뭐 큰 소리를 내거나 할 수 없기 때문에. 이게 참 예전에 장롱에서 많이 봤던 자개 문양, 요즘에는 힘들죠, 보기가.
안녕하세요.
예, 한번 둘러보고 갈게요.
네. 동선 이쪽으로 도시면 됩니다.
여기요?
네네네.
예, 예, 감사합니다.
따라서.
여기 보면 각 이 칸마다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걸 뭐 다 둘러볼 수는 없는 거고요. 하얀 고무신, 이거 그제 때 유년 시절에 저 뒤축을 구부려 가지고 앞부분에 끼워 가지고 배 뛰어노는 놀이 많이 했었습니다. 아주 어릴 때긴 했지만 기억이 새록새록 나네요. 극장 마산에서도 이번 동시상영 많이 보러 갔는데 집 바로 위에 태양극장이라고 있었거든요.
기차 2분.
부산역에 내리면 먼저 마주하게 되는 곳. 옛것과 새것이 공존하는 이곳. 한때는 가장 낙후되었던 동네. 치열한 삶의 기억이 나이테처럼 새겨진 이곳을 산복도로가 그 시간의 언덕을 넘어 달리고 있습니다.
지금의 산복도로는 어떻게 생겨났을까요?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다 보면 가슴 아팠던 과거와 마주하게 됩니다. 지금의 부산항은 1876년 부산포라는 이름으로 개항하여 일제강점기 시절 부두를 만들기 위해 매축지 공사를 실시하였고, 그 무렵 철도와 역이 생기고 1953년 부산역 대화재로 인하여 1969년 초량역이 드디어 만든 것이 현재의 부산역입니다.
1890년.
그렇게 진독의 세월을 거쳐 해방 이전 일본의 대륙 침략의 거점이 되었던 이곳, 옛날 산과 바다가 조화로웠던 초량해변의 부두가 생겨나고 기찻길이 이곳을 지나와 사람들의 터전이 되고 그들의 지친 자리엔 비를 가릴 판자가 생겨나기 시작하였습니다. 광복 이후 해외 동포의 귀환과 한국전쟁으로 인한 피난민의 유입으로 인구가 급격하게 증가하였고 전국 각지의 수많은 피란민들이 부산으로 몰리면서 산동네가 본격적으로 형성되기 시작하였습니다.
168계단. 처음부터 168계단이 아니었다고 하네요.
머물 곳이 없던 이들은 움막과 천막을 지어 그 시절 유흥자리를 마련하였고, 더 이상 지을 곳이 없었던 이들은 산으로 산으로 판잣집을 짓기 시작하였습니다. 그 시절 외국의 원조물자가 부산항으로 들어오면서 부두노동자가 더욱 늘어나 판자촌이 형성되었습니다. 당시 금방이라도 무너져 내릴 것 같던 지금의 산복도로 주변길을 따라 촘촘히 자리 잡은 판잣집은 결코 사람이 살만할 것 같지 않은 곳이었습니다. 늦게 정착하려 온 사람들일수록, 가진 것이 적은 사람들일수록 정자 너머 산꼭대기로 올라가 보금자리를 만들었던 고달픈 그 시절을 고스란히 품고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1960년대부터 산업화가 가속화되면서 항만과 부두노동자, 신발 공장 노동자로 대표되는 평형촌 도시근로자들이 산업화 과정 속에 몰려들어 살게 된 곳도
한국에는 진화를 사전적으로 연구하는 개와 화를
산동네였습니다. 1964년 길이 1.8km의 완주동과 초량동을 잇는 산복도로가 만들어졌습니다. 지금의 산동네가 그 틈에 자리 잡은 형태입니다. 무허가로 지어진 원주민들은 다른 지역으로 내쫓기고 이곳을 떠나야 했던 아픈 기억을 담고 있기도 합니다. 산복도로를 따라 군것질 그리고 아버지, 어머니 사이를 지낸 또 사람들이.
거기 이제 하단에 있는 그 서랍에는 그러니까 그 이제 게시판은 이 근처에 서식하는, 네네네.
네. 아, 이게 서랍입니까?
그래서 서식하는 이제 수종들 소개하고 이제 나무들하고 밑에 칸에는 또 씨앗들.
아, 모르고 지나칠 뻔했네.
고대한 산통로
동백나무.
바로 이곳은
동백나무과 씨앗, 단백나무과 씨앗. 곰솔?
대한도심과 대한국도 16대 공방문을 소개하는 곳으로 산통로와 산통로를 연결하는 도로에서 중, 하부, 총 29,629m에 이르는 도로와 산복도로 외에 새로운 산복도로도 개발되었습니다. 2014년
그 인터랙티브 원은 들어가셔서 앞에 가셔가지고 천천히 움직이시면 선생님 움직임에 그 화면이 반응을 하거든요.
예. 아, 그래요? 예.
네.
응?
조금 더 가까이 가보시겠어요? 아, 터치하실 필요는 없고.
예. 어떻게 반응한다 그러지?
해서 이제 천천히 한번 움직여 보시면.
음, 어, 어, 뭐, 음. 아, 사람 따라서 움직이는구나. 오, 이런 것도 만들어 놓고. 괜찮네. 괜찮네요.
원하시면 네컷 촬영도 가능하세요.
아니요, 촬영은. 예, 잘 보고 갑니다.
예, 안녕히 가세요.
예, 수고하십시오.
네.
아, 혹시 뭐 물 좀 마실 수 있습니까, 혹시?
네. 저쪽에 가시면 정수기 있습니다.
아, 예.
화장실 옆으로 가보시면 네.
아, 예. 감사합니다.
안이 시원한데 안에서 기다려도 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 올라가. 아이. 아, 저기다. 아. <clears throat> 아이고. 후. 후. 와, 됐다. 일단, 곧 168년 나옵니다. 챙을 아까 왔는데 지금 좀 말아 올리니까 편하긴 편하네요.
명남. 168계단 앞에 왔습니다. 여기 계단이고, 일단 여기서 조금 전망을 좀 하고, 조망을 좀 하고요. 여기에 모노레일. 이게 그래요. 얼마 전에 이거 저기 새로 공사를 했는데, 그때 그 해설사 한 분이 이거 뭐 엘리베이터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아니, 그 뭐 다른 게 뭔지 저도 모르겠어요. 모노레일 따라서 내려가는 건 똑같은데, 경사형 엘리베이터 이렇게 돼 있는데, 뭐 하여튼 잘 보이죠? 부산항대교, 영도. 저기가 아마 부산고등학교인가? 아파트밖에 안 보이네. 아파트밖에 안 보여. 부산역.
얼마 전에 해변가에 야구장 짓자고 했던 데가 저 뒤에 보이는 저 위치입니다. 저 위치. 여기. 요 공터에다가 야구장을 짓자고 하는데 아마 안 될 것 같아요. 뭐 근데 위치가 좋긴 좋죠. 저기다 지어놓으면. 어쨌든 재건축 는 허가가 났다고 하는데, 잠시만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서른하나, 서른둘, 서른셋, 서른넷, 서른다섯, 서른여섯, 서른일곱, 서른여덟, 서른아홉, 마흔, 마흔하나, 마흔둘, 마흔셋, 마흔넷, 마흔다섯, 마흔여섯, 마흔일곱, 마흔여덟, 마흔아홉, 쉰, 쉰하나, 쉰둘, 쉰셋, 쉰넷, 쉰다섯, 쉰여섯, 쉰일곱, 쉰여덟, 쉰아홉, 예순, 예순하나, 예순둘, 예순셋, 예순넷, 예순다섯, 예순여섯, 예순일곱, 예순여덟, 예순아홉, 일흔, 일흔하나, 일흔둘, 일흔셋, 일흔넷, 일흔다섯, 일흔여섯, 일흔일곱, 일흔여덟, 일흔아홉, 여든, 여든하나, 여든둘, 여든셋, 여든넷, 여든다섯, 여든여섯, 여든일곱, 여든여덟, 여든아홉, 아흔, 아흔하나, 아흔둘, 아흔셋, 아흔넷, 아흔다섯, 아흔여섯, 아흔일곱, 아흔여덟, 아흔아홉, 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서른하나, 서른둘, 서른셋, 서른넷, 서른다섯, 서른여섯, 서른일곱, 서른여덟, 서른아홉, 마흔, 마흔하나, 마흔둘, 마흔셋, 마흔넷, 마흔다섯, 마흔여섯, 마흔일곱, 마흔여덟, 마흔아홉, 쉰, 쉰하나, 쉰둘, 쉰셋, 쉰넷, 쉰다섯, 쉰여섯, 쉰일곱, 쉰여덟, 쉰아홉, 예순, 예순하나, 예순둘, 예순셋, 예순넷, 예순다섯, 예순여섯, 예순일곱, 예순여덟. 딱 맞네요. 168, 169. 중간에 제가 마지막 저기서 168이었거든요. 저 작은 저거 한 개. 어? 뭐지? <clears throat> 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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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이. 소림사. 여기가 초량교회. 그 뭐 130년 됐다고 했나? 여기 보시면 쭉 있어요, 여기. 쭉 이제 1892년 초량교회. 맞네요. 133년 됐네요. 1892년. 요 앞에 보이는 요 교회요. 윌리엄 베어드. 1876년 부산항개항. 박칼린. 이게 나온 이경규. <laughs> 아, 바로 옆에 여기 초량초등학교입니다. 초량초등학교. 아니, 그래, 이게, 뭐, 초량에서 이제 인물이 좀 많이 나왔죠. 나오나. 47년.
와, 앨범이 250여 장이나 되나. <laughs> 아. 하긴 저기 제가 듣기에 아마 여기 보시면 이경규 생가, 박칼린이 살던 곳, 나훈아 생가, 중앙대로, 여기면 초량 이동인가? 아마 위치가 여기가 부산역이면 이 골목이 아마 차이나타운 골목, 이쪽에 신발원하고 마가만도 있고 그 위치인데 그 위쪽 여기가 그 화교학교죠. 화교학교. 이쪽이 초등학교, 왜 그 중학교인가? 그럼 그 뒤쪽이라는 얘기인데. 여기 보시면 여기 초량교회입니다. 김민부, 장기대 박사, <coughs> 유치원, 아까 보셨던 유치원 우체통, 박기출, 박순천, 박재혁, 소회 장건상. 여기가 그래 며칠 전에 경규 형님이 여기 와가지고 촬영을 하고 갔습니다. 1892년 한강 이남 최초의 교회. 그래 저 앞에 문방구 주인 아주머니들 다 나와가지고 기념 촬영도 하고 했는데, 초량초등학교가 바로 여기죠.
저는 또 갈 길을 가야죠. 일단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초량시장쯤에서 다시 키든지 하겠습니다. 아니면 저 차이나타운 쪽에서 키든지.